가장 적절한 게 뭐냐? 자, hanging on my classroom wall is a long list of books that have been banned from some universities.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뭐예요? 도치구문이죠. 자, 뭐가 주어고요? A long list of books가 주어예요. 그래서 여기가 is 이렇게 나온 거죠. 만약에 hanging on my classroom walls 이렇게 나왔어요. 그 is가 맞냐 are가 맞냐 물어보면 헷갈릴 수 있어요. 맞습니까? 자, 좌우간 이 선생님 왜 이게 도치된 겁니까? 자, 이형식 문장에서 주어, 동사, 보어가 이루어지는데 주어가 뭔가 수식을 받아서 굉장히 길어지는 경우에 뭐 어때요? 주어 동사를 도치시킵니다. 그 도치시킨 거예요. Hanging on my classroom wall. 자, 긴 책의 목록이 hanging 걸려 있다. 맞습니까? 어디에 걸려 있어? On my classroom wall. 내 교실의 벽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실에 딱 들어가면 교실 벽에 리스트가 쫙, 금서 리스트가 쫙 있는 거야. 어떤 책의 목록이 쫙 있는 거야. 그죠? 주어동사 보어 도치됐다는 거. 당연히 여기에는 뭐가 되겠어? 현재 분사죠. 동명사 절대 아니죠. 자, 현재 분사가 된 겁니다. 자, 걸려 있습니다. 근데 책의 목록은 목록인데 어떤 책들이냐면 that have been banned from some universities. Have been banned. 뭐 되어진? 금지되어진. 뭘로부터? From some universities. 어떤 대학들로부터, 몇몇 대학들로부터 금지되어진 책의 목록이 걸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As I scanned the list, I recognized several that were among the best I have ever read, including Catcher in the Rye, nineteen eighty-four, and Brave New World. 이런 책들이 있다. 여기에서 생략된 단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As I scanned the list, 내가 무엇을 쭉 훑어보면서 그 리스트를 훑어, 훑어보면서 I recognize, 내가 뭔가를 깨닫, 어, 깨닫게 되었는데 several that were among the best. 그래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several 수식하는 거고요. Recognize several에 생략된 단어가 뭐냐면 several books예요. 몇몇 책들을 내가 알아봤습니다. Recognize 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몇몇 책들은 책들인데 그 책들이 어떤 책들이냐? 주격 관계대명사 바로 받아주고 있죠? 그 책들이 that were among, 무엇에 속하는 책들이냐면 어디 사이에 있는 책들이다 이 말이니까 어디에 속한다 이 말이지. Among the best books예요.
최고의 책들 중에 속하는 책들이 거기에 있다는 걸 내가 못한 거야. recognize 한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books 나온 다음에 여기에 뭐가 생략된 거야? books 생략된 거고 그 뒤에 books를 받아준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거예요. 또는 which가 생략된 겁니다. I have ever read. 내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최고의 책들이 거기에 있다는 걸 내가 눈치챘다. 복잡복잡하죠? 자. 그리고 read의 목적 없으니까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 원래, 원래 문장으로 쓰면 several books, several books that were, 당연히 books니까 were로 받아준 거고 among, among the best books that 이렇게 된 거예요. 최고의 책들은 책들인데 최고의 책들 중에 속하는 책들 중에 그 목록에 속해 있는 게 있더라. 근데 그 최고의 책들은 책들인데 어떤 책, 최고의 책들이냐면 that절 이하한 최고의 책들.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번 괄호를 친 거죠. I have ever read. 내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책들 중에 최고의 책들이 그 목록에 속해 있더라 이 말이야. Including 뭘 포함해서 이런 책, 이런 책, 이런 책이. Although these books contain controversial language and situations. 뭐뭐이긴 하지만 although 접속사죠. These books, 이 책들이 contain 무엇을 포함하고 있긴 하지만 controversial language 뭔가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지? 그런 언어와 and situations 상황들을 포함하고 있긴 하지만, 그지? 예를 들어서 인간의 자유에 대해서 표현하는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 그 언어적으로 표현해야 되나 싶은데 아주 과격한 말을 사용하거나 그 소설 속에서 아주 과격한 상황을 그 어, 설정해 놓는다거나 뭐 이런 식의 그런 건 있지만 이 말이야. 자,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the authors 그 작가들은 mean to 무엇을 의미한 거냐면 convey, convey 전달하다죠. A message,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한 것뿐이야. With these books 이 책들을 가지고 어떤 메시지를 전달한 거야. The extreme situations, 자, 그 메시지 뭐냐면 the extreme situations they use make a more lasting impression upon the reader than would more acceptable situations. 자, 여기까지 따로 떼어서 설명 한번 해줄게요. 골 때립니다. 자, 사실 이거 골 때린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런 정도는 이제 쉽게 분석한다. 이게 문법적으로 뭐가 들어갔다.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 복습할 때 꼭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합니다. 야, 뭔 말이냐.
자, 이 세미콜론은 접속사 역할을 해요. 자, 영어에서. 자, 이 그, 어, 작가들이 하고 싶은 얘기, 얘기가 뭐냐. The extreme situations, 극한의 상황이 주어죠. They use, 그들이 사용하는, 이 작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They는 그 작가들이 사용하는 극한의 상황들이, 뭐 소설이나 이런 거 쓸 때 자기의 어떤 그 뭐 자유의 소중함 이런 걸 막 전달하고 싶은데, 뭐, 뭐 예를 들어서 그, 그 자유의 뭐 소중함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막 되게 극한 상황 이런 걸 막 설정해서 쓴단 말이야. 좀 부드러운 상황이 아니고, 그지? Make a more lasting impression. 이 극단적인 상황이 make 동사죠. 훨씬 더 비교급이 나왔네. lasting impression. 지속되는 인상을 무엇 해준다? 가져다 준다. 훨씬 더 지속되는 인상을 주는 거야. 여운이 길게 남는 거지. 그지? 소설 읽은 사람이. 그지? 상황이 굉장히 골 때렸기 때문에. 그죠? 자. Upon the reader. 누구에게? 그 독자들에게 인상을 길, 길게 남긴다. 비교급 than은 문법적으로 than은 접속사입니다. 자, 다시 문법적으로 than은 뭐라고? 접속사예요. 자, 비교급 than에서 이 than은 문법적으로는 접속사예요. as, as에서의 이 as도 접속사예요. 됐죠? 접속사니까 주어, 주어 동사 나오겠죠? 자, 근데 전치사로 전용해서 그냥 명사가 나오기도 합니다만 원칙적으로는 얘들은 접속사적 기능을 갖습니다. 참고로 이 as, as 앞에 as는 부사예요. 자, 저간. 그래서 보면 the extreme situations they use, 그들이 사용하는 그 극한의 상황들은 make a more lasting, 훨씬 더 지속되는 impression, 인상을 줘. 누구에게? reader에게. 자, than 나왔죠. 자, than 이하의 어순이 이상하죠. than 이하의 원래 어순을 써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되게 다양한 게 들어갔어요. than 나온 다음에 원래 어순이 뭐냐면 more, 원래 어순 이거예요. acceptable situations would make. 원래 이 어순입니다. 자, 봐봐. 무슨 얘기냐. 여기에 이제 요, 요 어순 살피기 전에 이 than 이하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걸 우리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쓰였는데 유사관계 대명사라고 해요. 비교급의 접속사 than이면서 동시에 유사관계 대명사로서 역할을 해요. 봐봐, 무슨 얘기냐. She gave me more money than I asked. 그 여자 나에게 더 많은 돈을 줬어요. Than 뭐보다? 내가 요청한 거보다. 그럼 원래 문장 뭐야? Than이 접속사니까 완벽한 문장으로 쓰면 I asked the money죠. The money가 어디에 써 있어? 여기 써 있지. 목적어가 앞으로 튕겨나가서 마치 than이 뭐처럼 보여요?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관계 대명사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런 걸 뭐라, 우리가 뭐라 부릅니까? 유사 관계 대명사라 부릅니다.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또는 이렇게 쓸 수도 있죠. She gave me more money than she could give. 그 여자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줬다. 맞죠? 여기도, 여기도, 여기 money가 앞으로 가면서 유사관계대명사처럼, 대명사처럼 쓰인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요 문장 가지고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잘 봐. 여기서 give가 뭐 되어지고 있어? 반복되어지고 있지. 그래서 give를 생략해. 그럼 뭐만 남아? Than she could만 남지. 됐어요? 그리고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축약형이 나오죠. 이 선택적 도치긴 합니다만 축약형이 나왔죠. Than 이하의 문장이 앞문장의 축약형인 경우 이 동사가 조동사나 비동사가 되면 도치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도치로 시키면 어떻게 써요? Than could she 이런 문장을 쓰는 거예요. 이게 정확히 어디에 쓰인 거예요? 여기 쓰인 겁니다. 자, 봐봐. 자, 두 가지 특징 여기 다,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집중해서 보, 보고 나서 정리합시다. Then more acceptable situations would make죠. make에 뭐가 없어요? impression, 목적어죠. 이 목적어 어디 서 있어? 앞에 impression 서 있지. 그지? 그 유사관계대명사처럼 쓰인 거야. 그리고 뭐가 반복돼? make라는 단어가 반복되지. 생략한 거야. 그리고 would가 뭐야? 조동사지. 그러니까 뭐 한 거야? 도치시킨 거야. 그래서 than would, than would more acceptable situations 이런 문장이 나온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까지 분석을 하지 않아도 이게 무슨 뜻인지는 어느 정도 잡혀요. 그지? 그래서 나중에 이 어순 문제로 나오거나 주관식 문제로 나오거나 또는 진짜 복잡한 문장의 해석 이런 걸 할 때 좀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 놓는 것 뿐이고, 아, 이게 지금 어, 뒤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 어, 어, 조동사가 있고 반복되기 때문에 마치 관계대명사처럼 생략했구나, 이렇게만 기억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도치보다 훨씬 중요한, 여러분이 중요하게 기억할 건 뭐냐면 이 than이 마치 관계대명사처럼 해석이 된다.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조금 막히는 게 좀 덜해요. 이런 문제 나왔을 때. 뭐만 이해돼요? 자, 그래서 해석해보면 훨씬 더 큰 인상을 누구에게, 독자에게 준다. 훨씬 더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 가져다주는 인상보다 더 큰 인상을 가져다 준다. 됐죠? 자.
정리하고요. 이거 지울게요. 자, 바로 갑니다. I don't believe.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가 그 작가들이 그런 방식을 쓰는 거야. I don't believe it is dangerous. 나는 뭐라고 믿지 않냐면 이제 이 사람 그 뭐가 그 글 쓴 목적이 나온 거죠. I don't believe that 대생략된 거고요. It is dangerous. 가주어 진주어 되는 거고요. To expose students, 학생들을 노출시키는 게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어디에? To the controversial material in these books. 이 책들 속에 있는 그런 논란의 여지가 되는 그런 그 material, 이 재료에 학생들을 노출시키는 게 그렇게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애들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 그치? 자. On the contrary, 그 반대로 I believe, 나는 뭐라고 믿냐면 the books should be valued for the ideas they express. 그 책들은 should be valued, 가치 있게 평가되어져야만 해. 그 책들이 못한다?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be valued 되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For 뭐 때문에? The ideas they express. 걔네들이 표현하는 생각 때문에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Rather than protect impressionable students, those who ban these books do us harm. They deny us access to ideas. 자, 마지막 문장 또 좀 까다롭습니다. 자, rather than protect impressionable, 감수성이 예민한, 이렇게 따로 기억해 놓으세요. impression을 받기 쉬운, 감수성이 예민하다 이 뜻이에요. 감수성이 예민한 학생들을 보호하기보다는, 그죠? Those who, who 이하한 사람들이 ban these books, 이 책을 금지한 사람들이 이 말이에요. Do us harm, 우리에게 해를 끼치고 있는 거다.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어, 감수성이 예민한 학생들을 보호하기보다는, 그죠? 그 책들을 금지시킨 그 사람들이 무엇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다. They deny us access to ideas. 그들은 그렇게 금지시킨 그 사람들은 deny us, 우리를 무엇하는 거야? 못하게 하는 거야. Access, 우리의 접근을, 여기서 access는 뭘로 쓰인 거예요? 명사로 쓰인 거죠? 우리의 접근을 부인한다. 어디로의 접근? To ideas, 어떤 생각으로의 접근을 부인한다. 결국 이 사람 하고 싶은 얘기 뭡니까? 야, 금서 이거 정말 쓸데없는 거다. 이거 다 읽게 해줘야 된다. 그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